1월 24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42장 함께 찬송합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14장 출애굽기 14장 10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0절에서 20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합니다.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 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배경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홍해는 앞을 가로막고 있고 뒤에서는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출애굽의 길을 가는 이스라엘 백성이었지만 막상 앞에는 홍해, 뒤에는 애굽 사람들이 따라오고 있으니 두려움이 컸습니다. 그래서 14장 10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두려움 가운데 있는 백성은 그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자, 그런데 부르짖기는 부르짖었는데 이 부르짖음은 두려운 감정이 표현된 그런 부르짖음인데요. 뭔가 조금 하나님을 의지하는 부르짖음하고는 거리가 있어 보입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14장 11절에 보니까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다라고 믿고 출애굽을 했습니다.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출애굽을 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은 나름 믿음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적과 이적이 행해지고 세계 강대국의 주권자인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순순히 놓아주는 것을 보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생각하는 그 역사라는 것이, 인도하심이란 것이 어디에서 당황하게 됐냐면 막상 홍해가 앞에 가로막고 있으니까 그 순간에는 그들의 믿음이 어디에 갔는지 찾아볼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왜 그러냐면 부르짖는다고는 했지만 믿음의 부르짖음이라기보다는 공포감에서 부르짖는 부르짖음이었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모세에 대해서 원망하는 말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조금 더 살펴보면 12절에 이렇게 돼 있죠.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그러니까 막상 이제 한계 상황에 이르니까 이전에 역사하셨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사라지고 부르짖기는 부르짖지만 온전한 믿음에서 부르짖는 부르짖음은 아니고 모세를 원망하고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애굽에 있는 것이 더 낫겠다라고 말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모습은 낯선 모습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굉장히 친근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어떤 면에서 그렇습니까? 우리도 이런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분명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뭔가 기적도 경험하고 역사도 경험하면서 그렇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데 홍해 같은 어려움이 우리에게 닥쳐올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이제 홍해가 그냥 확 갈라져야 되는데 홍해는 여전히 있고 뒤에는 바로가 쫓아와서 인간적으로 판단할 때 아, 이제는 끝났구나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 지점에 서봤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그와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러한 상황에서 모세는 무엇이라고 백성에게 말하냐면 13절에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세우신 지도자로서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셨잖아요. 하나님이 지금 이 출애굽의 상황 속에서도 일하실 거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자, 근데 이 모세의 이 믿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지적하시는 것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15절입니다. 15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16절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은 좋은데 가만히 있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을 하라고 합니까? 지팡이를 들고 홍해를 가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지팡이는 어떤 지팡이죠? 처음 모세가 양떼를 치던 지팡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고 그 지팡이는 약속의 지팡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기적을 행할 때도 그 약속의 지팡이를 가지고 기적을 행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역사란 것이 하나님의 사람이 가만히 있는 가운데 이루어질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가만히 그냥 있고 완전히 수동적으로 그냥 잠잠하게 있고 하나님만이 일하실 때가 있어요. 때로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보통은 하나님이 일하실 때 어떻게 일을 하냐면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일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람의 무엇을 통해서 일하느냐면 하나님의 사람의 믿음을 통해서 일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근거는 바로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놀라운 이적을 행할 때는 사람이 수동적으로 있기보다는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행할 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오늘 모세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긴 있었지만 그냥 가만히 서 있었어요. 그러나 그러한 태도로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이 순간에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이적을 행하기를 원했습니다. 그 지팡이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평범한 양떼를 치는 지팡이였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소명을 주신 다음에는 그 지팡이는 약속의 지팡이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앞에는 홍해, 뒤에는 바로가 쫓아오는 것 같은 위기 상황에 빠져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을 원망하고 좌절에 빠질 때가 많은데요. 그 순간에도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출애굽시킨 것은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출애굽시켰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서 인도하심 받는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위기 순간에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게 주셨던 약속의 말씀을 다시 되새기고 모세가 지팡이를 든 것처럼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행해야 됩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됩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21절 다 읽진 않았는데 모세가 손을 내밀면서 지팡이를 가지고 이적을 행하고 바닷물이 갈라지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마른 땅같이 바다를 지나가게 됩니다. 동일하게 우리의 삶 속에서도 약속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행할 때 이러한 축복이 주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우리 인생을 인도하는 줄 믿습니다. 내가 수동적으로만 있을 때 하나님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지팡이를 붙잡고 믿음으로 행할 때 하나님 일하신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